어디지?
어, 그러게. 뭐야?
어? 뭐지?
여긴 뭐지?
어, 일단은 여기를 병원을 탈출하라는데?
그래.
아니 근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지? 우리는 어 잠깐만! 가만 안 돼. 어, 됐다.
오케이.
어이 뭐야?
어, 그러게.
용암이 됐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야!
아! 안 돼!
빨리 와.
음,
빨리 와. 어, 도대체 여기는 도대체 깨라고 만든 건가? 아!
어! 좀비가
좀비의 색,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어. 청진기는 또 왜 이렇게 큰 거야?
아, 나 떨어졌어. 그래?
어, 핫, 이렇게 하고, 아! 어잉?
왜?
죽었어.
어, 정말.
헛. 이거를 조심스럽게 가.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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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디, 어디로 들어, 여기로 가라는데? 어! 어, 뭐야? 아, 이거 speedrun?
스피드런이라고?
와! 짜! 아, 괴물 입속으로 들어왔어. 어, 가자, 이제. 여기는 좀비 입속인 것 같아. 어, 원래는 이 사람도 사람이 아니었을까?
네. 그리고 이거를 타고 올라가야 돼.
응, 이건 또 뭘까? 이게 뭐지 도대체?
어, 이거 다 만들어? 어, 뭐야, 저 심장이야?
그런가? 심장이야. 차차차! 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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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가고. 아! 오! 와, 떨어질 뻔했다. 다다닥. 다다닥. 어? 여긴 어디지? 그냥 가면 되는 건가?
나 지금 못하고 있어, 그럼 이거.
헐.
어, 와.
요거는
어, 뭐야, 이거 사다리야? 시작!
사다리야?
그런 거 같아.
응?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점프를 하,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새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우리가 잘못 길을 찾은 것 같은데?
하지만 이게 지름길 같아, 뭔가. Jump and 뭐 좀비 좀 하여튼 뭐 탈출하라는 거야 또. 하여튼 여긴 탈출 맵이니까 그냥 탈, 다 탈출을 하라는 소리일 거야.
아, 진짜.
좀비 점프라고 뭐 적혀있던 것 같은데.
어디가 점프맵 신청을 한 것도 아닌데.
오징어 게임인가 이건? 띠띠띠 띠띠띠 띠리리리리리리 이건가?
기다려봐.
어꺼
나 아직도 못했어. 어.
밟았잖아. 자, 용, 우와, 여기 용암 있어.
가자.
아니, 이거 막 소방, 소방차가 이런 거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막 구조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오는 거야 도대체? 그치?
그니까.
사람들이 다 일을 안 해. 백수인가? 이게 백수 세상이야?
아!
뭐야 이거? 그래도 구조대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뭐지?
기다려봐요.
일 인칭으로 해 그럼. 여긴 레이저를 피해가지고. 너도 일 인칭으로 해라 너.
이거 레이저야? 이게 레이저야?
레이저 아니에요?
물 같은데 그냥?
그래 너 그래? 그런가? 어?
어, 일로 가요.
뭐지? Make your way to top. 이게 뭐지?
여기 뭐?
오픈? 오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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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인 것 같아. 일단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라는 뜻인가 봐. 어, 차차차차 타고 네. 아, 오, 오! 너 여기서 떨어지면 동물이다, 완전.
어.
사람 아니다.
음.
그때, 그때 점프맵에서
이거 떨어지면 사.
떨어지면 사람 아니라고 했는데 떨어졌어, 그걸 너가.
아! 내 머리 찍혔어. 망할.
팍! 다시 오세요. 너 다시 와야 돼. 어, 뭐야, 됐다.
어, 아니.
안 돼! 다시 갈게. 뭐야, 이게.
세컨. 어, 떨어질 뻔했어. 오, 여기.
가고, 따고, 오케이.
어, 여긴 뭐지?
뭐가 있어서 그래? 아, 이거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건가? 오!
엘베, 엘리베이터 있어, 엘리베이터.
에, 어, 엘리베이터야, 이게?
어.
레이저를 피해.
어, 이건 또 강아지 뼈다귀인가?
뭐야, 이거? 좀 징그럽. 약간 썩은, 썩은 뼈 같아, 약간.
아, 너무 어두워.
어!
눈이 아파.
그치, 눈이 아프다. 으아, 이건 뭐야. 실명될 것 같아!
걷는 게 되게 멍충해 보여.
이게 왜 뭐, 이게 왜 원해?
멍충멍충.
오,
드디어 깼다.
오, 어, 이것도, 이것도 실명할 것 같아.
Oh my god, 이건 뭐야. 이게 더 실명할 것 같아.
어, 아, 어, 어, 아, 여기도 실명될, 너무 못생겼다.
아, 떨어져.
아! 오, 오,
이건 주사기 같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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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어! 와, 뭐야. 튕겼는데, 튕겼는데 다시 왔어. 튕겼는데 다시 왔어.
Oh my god.
여긴 뭐야 도대체? 어,
이 좀비의 물을 피하라는 것 같아.
맞아. 가자.
아!
어이구, 이거.
사람의
우와! 사람, 좀비 몸이 분리가 됐어. 우와, 너무 잔인해. 이쪽 문으로 가래.
이제 이건 살짝 아파트, 어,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 헉!
오, 옥상에 떨어지면 안 되는데. 이 레이저를 피해! 탈출해야 돼.
야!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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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아, 왜 죽지 나?
아이고. 어!
아, 아, I'm gonna make a smile, smile, smile.
어, 이게 뭐지? 오! 니네 왜 자꾸 죽는 거니?
아.
이 레이저를,
Sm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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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이, 이거, 이거를 엄청, 이거 엄청 쉬운 건데 말이야. 빨리 오세요.
아, 이제 여기가 같아.
어, 얘 짚라인을 타야 돼.
Oh my god, 무서워.
으라차. 어, 엉덩이. 어, 엉덩이 봐. 여기에 짚라인을 타야 돼. 이거를 눌러. 우와!
우와. 오!
다, 다른 병, 다른, 다른 병원으로 왔어. 다른 상가 병원. 여기도 좀비에, 우, 우리, 우리가 이, 유일한 생존자야.
아.
어, 뭐야? 어이구, 너무 잔인한데, 얼굴이? 쭉쭉쭉쭉쭉. 가자.
응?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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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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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어, 어떡해. 넌 지금 이상한 노래가 나오는구나. 어, 됐어. 안녕, 뉴비야. 안녕, 처음 본다, 뉴비야. <laughs> 뉴비가 됐어. 귀엽네, 단무지네, 단무지. 탈출? 우와, 탈출했다! 우리
아, 드디어 탈출했다.
과연 혜진이가, 오케이, 혜진이 왔다. 와, 드디어 우리 엄마 아빠를 점프, 점프. 오, 스피드!
스피드와 점프를 동시에.
오, 스피드.
점프와 스피드를 동시에.
우와. 따다다다다다다. 여기, 야, 우리 여기 건물 올라가 보자. 가, 가자.
그럴까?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갖고 올라가 보자, 이거.
쭈쭈쭈쭈. 아, 어, 아! 야, 이거 투명인데, 이거? 이거 투명이야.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안녕!
짠.